대박아, 대박아, 어디 갔었어? 가자.
가자. 대박이. 가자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아, 냠냠 식구들 잘 지내셨죠? 또 이천이십사 년 또 새해가 왔네요. 새해에는 우리 냠냠 식구들 가정마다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시고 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이렇게 냠냠 식구들 이렇게 또 항상 차려왔어요. 오늘은요, 뜨끈뜨끈한 만두 전골을 했어요. 그리고 이거는 김치전 부쳤어요. <laughs> 맛있게. 이거는 김치하고 어묵하고 이렇게 살짝 데쳐서 무쳤습니다. 김장김치하고 이렇게 놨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냠냠 식구들 덕분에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자, 먹어봅시다.
예, 잘 먹겠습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
네, 오늘은 만두 전골입니다.
여, 여기다가 덜어주세요.
네, 만두도 넣고.
<laughs>
요거는 김치만두고요. 요거는 고기만두예요.
아, 아, 어, 두 가지네.
하얀 거는 고기만두. 네.
됐습니다.
이제 됐습니다.
예, 잘 먹었어요.
자, 너희들도 만두 먹고 내가 엄마 떠줄게.
어디 맛이? 어우, 음, 어우, 뜨끈하다.
자, 큰아들, 또 작은 아들, 또 배추 여기 맛있는 거. 자, 또 엄마 거.
아주 맛있게 보이네.
당신 거.
네, 내 거.
어유, 부침개가 아주 맛있게 생겼네.
부침개? 부침개야. 김치전은 언제 먹어도 맛있는 거야.
하나 먹어봅시다.
자, 먹어봅시다.
음, 어우, 매콤하네.
음, 얼큰하죠?
음,
음.
어우,
음, 오, 음, 맛있네.
매콤한 게 좋네.
됐습니다.
이것도 뜯었어.
요것도?
응.
네. 됐어요.
자, 먹읍시다.
아, 하나 떠다가 <laughs> 맛있게 생겼어?
김치전. 아유, 맛있게 생겼네, 김치전. 오징어 넣고 했어요.
오징어도 들어. 아유, 해물 김치전이네?
음.
<laughs>
아니, 오징어가 그냥 김치만 하려고 그랬는데 한 마리 있더라고.
어, 어, 어.
음, 그런 것 같다.
쓰고 남은 걸 옛날에.
<laughs>
바삭바삭한 게 되게 맛있네, 이거.
맛있지, 김치전?
음,
어, 맛있는데?
음. 김치전이 끝내,
진짜 바삭바삭하네.
음,
끝내주는 거야, 김치전.
아, 음.
음.
<laughs>
맛있다.
오, 음, 오징어도 이게,
음.
음, 맛있어. 아유, 이번엔 눈이 그렇게 많이 왔어? <laughs>
아유, 글쎄요. 눈이 얼마나 와, 많이 왔는지요. 먹방 재료 사러 가다가, 아유, 큰 길 나가면 괜찮겠다 그랬는데 가다가 도로 왔어요. 못 샀어요. 그래서 만두 저는 먹는다고 사다 놓은 거로 그냥 오늘 이렇게 먹방 김치전하고 이렇게 한 거예요. <laughs> 너무 눈이 많이 왔어요, 여기요. 아우,
차도 저 아래 마을에다 놓고 올라왔어.
세상에. 차도 저 앞 마을에다 놓고 아까 아침에 올라왔어요. 그냥 걸어서. 아까 오후에 나가갖고 억지로 가져왔네요. <laughs> 세상에 눈이 웬일이야.
오, 발이 막 푹푹 빠져가지고.
아유,
어,
만둣국이 맛있어요? 더 잡, 더 잡숴 만두.
음, 아유, 얼큰하고, 음, 얼큰하고 시원해.
음. 그냥 집에 있는 뭐 버섯, 배추는 있겠다 그냥 그런 거 넣고 해, 했잖아. 아유, 표고버섯도 있었고 집에. 맛있다. 떡도 있었어, 이 떡. 그래서 떡을 넣었어.
<laughs> 또,
<laughs> 떡국떡.
음,
어, 만두 먹을 때 확실히 설레 느낌 나네.
만두? <laughs>
아, 이건 뭐야? 음. 아까 참였죠?
어묵하고요.
김치하고.
배추 살짝 데쳐서 무친 거야.
음.
음, 맛있네.
<laughs>
이거 밥하고 먹어야 되는데. <laughs>
밥 여기 떠왔어요.
당신 공깃밥 더 잡숴? <laughs> 나는 이거만.
밥 하나 줘봐.
여기 밥.
어.
음.
너희들은 만두 먹어. 난 만두를 안 먹으니까.
여보, 만두 두 개만, 두 개만 더 주세요.
밥 먹으면 돼. 네. 더 드려요?
네. 어, 이거 만두 기가 막히네.
세상에. 맛있어요?
어, 어.
요거는 고기 만두고, 요거는 김치 만두고.
음.
국물도?
네.
너희들 만두 더 먹어.
네.
아. 음.
이거 김치 되게 맛있다, 이거. 음.
신정에는 그냥 넘어가고 구정에 우리는 만두도 빚고 그래야잖아.
어휴.
<laughs>
올해는 그냥 신정은 넘어가고 구정에 조금 이제 음식을 조금 할까 그래요. 응, 구정에.
아.
그게 두 번 하기는 내가 좀 힘들어서. <laughs>
응, 한 잔 더 먹어야겠다.
음.
확실히 칼칼한 게 맛있네.
청양고추 넣고 칼칼하게 끓여서 그래. 음.
아, 어쩐지. 아,
아유, 어제 감사 인사말을 올렸어요. 그랬더니 아유, 댓글을 너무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봐주셔서 이렇게 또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. <laughs>
진짜 많이 올랐더라고 댓글이요.
어, 많이 달아주셨더라고.
음.
그냥 사실 기대도 않고 그냥 올렸거든. 에휴, 감사한 마음이나 전해야 되겠다 그러고 그랬는데 이렇게 많이 올려주시고
아유, 감사하지 뭐.
<laughs> 감사하죠.
어, 그럼 얼마나 감사해. 음. 이건 밥 볶아 먹어야겠네, 여보.
음, 밥 반찬 끝내주겠네.
밥 반찬 데다가.
음, 맛있죠?
음, 음,
음, 밥 반찬 좋겠는데?
음. 배추가 아작아작 씹히는 게.
음, 음.
<laughs> 음.
김치전 다 먹었어? <laughs> 진짜 맛있지?
어, 맛있네 김치전.
음.
바삭바삭한 게 맛있네.
이거, 이거 당신.
바삭바삭하고. 아.
음. 아. 별로 차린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맛있네. <laughs>
차린 거 없는데 돈 만들으시오. <laughs>
어, 그래도 맛있게 해줬으니까 감사하지.
이거 오늘 공짜로 먹는 거나 마찬가지요.
<laughs>
이거 할 생각을 안 했어 오늘. 그때 이게 눈 때문에 못 가가지고 이, 이거를 한 거야.
아유, 진짜 눈 많이 왔어. <laughs>
음.
여기 이사 온 이래로 제일 많이 온 거.
처음으로 그, 그렇게 빠질 정도니.
처음 많이 온 것 같아요. 음.
아유.
음.
음.
어, 맛있게 먹었네.
아유, 진짜 맛있게 먹었다.
음.
응? 아유, 이거 얼큰하니 아주 그냥 만둣국이 끝내주네.
어, 좋네 아주.
음, 끝내준다 진짜.
음.
어, 이 추울 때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.
아유, 아유. 김치전 다 팔렸는데 돈은 하나도 안 들어왔어. 어떻게 된 거야?
이체 이체로 입금시켜.
아니, 돈들을 내시오.
<laughs>
아이, 뭐 우리끼리인데.
누가 먹었지? 누가 먹었을까?
<laughs>
<laughs> 아유. <laughs> 아, 이렇게 오늘도 냠냠이 식구들 덕분에 또 아유, 진짜 오늘 얼큰하고 칼칼하니 이렇게 만둣국이 맛있었어요. 이렇게 김치전도 맛있고요. 이렇게 우리 냠냠이 식구들도 이렇게 또 올해 이렇게 시작을 했으니까 또 건강하시고 또 이렇게 좋은 일만 가득 하시기를 기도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